다음에는 명궁 무대한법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페이지 이백이십 페이지요. 명궁 무대한으로 해석을 하면 제일 대한이 부모궁이니까 제이 대한은 병오대한이죠. 이십 세 신축년에 결혼을 했다니까 한번 보자고요. 명궁 무대한, 그러니까 명궁 무대한, 명궁을 대한으로 계산하지 않고, 자, 제이 대한은 일단 병오대한이 되겠죠. 그죠? 병오대한은 오궁에 태양이 있는 대한이죠. 오궁의 태양은 일려중천으로 태양이 오시에 가장 환하게 밝혀 있는 궁에 있는 태양이죠. 이 태양이 천이궁에서 천량화록을 만나니까 양양은 무슨 의미가 있어요? 계약의 의미도 있지만 별리의 의미도 있죠. 별리의 의미. 자, 그 다음에 일월, 이 태양의 대중성계의 의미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태양이 뭘 만났어요? 경양과 타라, 화성과 영성을 만나서 태양이 양타를 보니 뭐가 돼요? 일, 이 산재가 되고 화령의 분리의 일이 생기게 되는 일이 생기겠죠. 자, 그 다음에 복덕궁 대한이니까 감정, 정서에 관한 일이고 재복이니까 돈에 관한 일이겠죠. 삼방사정의 상태는 공겁에, 그죠? 양, 양타에 화령에 천형까지 들어와서 육살성과 천형까지 들어오는, 예, 대한으로 그렇게 썩 좋은 대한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 상태에서 사화의 움직임을 우리 이제 봐야 되겠죠. 사화의 움직임을 보면 대한 부간선이면서 선천명천선에 천동화록으로 움직였어요. 발생이 천동화록으로 움직여서 천동은 아이의 별이고요. 천수는 뭐의 별이죠? 어른의 별이죠. 그 다음에 거동은 뭐가 돼요? 감정 고충이 생기는 별이죠. 감정 고충이 생기면서 부처에 대한 감정 고충이 생기면서 음살에, 그죠? 연애에 과수 이런 별들이 있어서 부처궁에 연애가 있다는 건 부처 인연을 풀어버린다는 의미가 있죠. 그 다음에 과수라는 건 뭐예요? 고독의 의미가 있는 벌, 있는 음, 별이죠. 그래서 거화타의 종신액사에 종신액사에 그 다음에 과수의 고독의 별에다가 연애의 부처의 인연을 풀어주는 음, 그 별에 천동화록이 붙었어요. 그 다음에 자궁에 있는 태양화록이 인자가 돼서, 그죠? 인신궁에 부, 재복 부관선, 그죠? 부처에 대한 감정이 어떻게 됐어요? 제이 차 발생으로 기월의 변동, 기월의 변동의 의미가 있는데 천마까지 있으면 더더욱 변동의 의미가 강해지겠죠. 그 다음에 천형은 형극, 고극의 의미가 있고요. 형극, 고극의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신 있죠. 그죠? 순공 있죠. 공망성의 별들이 있어서 부처에 대한 감정 변화가 상당히 많을 것이고, 공겁에, 공겁의 천마는 뭐죠? 마후공망, 종신분주죠. 공겁의 천마, 절공의 천마, 마후공망, 종신분주로, 마후공망, 종신분주로 분리의 의미도 있는 거죠. 그죠? 예. 뭐 다른 일 하느라고 굉장히 바쁜 거죠. 그러면서 공겁의 파동이 있고 공망성이 가득 차 있어서 부처에 대한 감정이 썩 좋을 거라고 생각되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물론 대한에서 태양이 뭘 봐요? 홍염의 도화성을 보고 그 다음에 천효의 도화성을 보니까 음, 천의에서, 그죠? 복덕의 천의에서 에, 이성에 대한 감정을 계약하고자 하는, 양양에 계약하고자 하는 심리는 작용할 수 있겠죠. 심리는 작용할 수 있는데 이 발생이 대한사화에 의한 발생이 부관에서 발생을 하긴 했지만 여기가 지금 진술궁이 너무 고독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또 자궁의 태양 천량화록이 인자가 돼서 인신궁이 움직인 것 자체도 변화 변동이 형극 고극이면서 공망성을 많이 보는 그런 그 기월의 변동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이대 안에서 물론 어, 홍염에 천효가 있어서 도화의 감정은 생길 수 있으나 생길 수 있으나 이 부처에 대한 감정이 이제 고독격으로 형성이 되어서 예, 부처 인연이 예, 잘 결혼까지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는 조금 힘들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그 결과가 어디로 갔냐면 자전부질의 염정의 화기, 도화의 화기로 갔어요. 일 차 결과가. 그 다음에 예의를 의미하는 창곡이 있으니까 이거는 뭐 상례도 되지만 뭐도 돼요? 혼례도 되죠. 혼례를 의미하는 창곡에 에, 에, 문창화가의 염정화기까지 움직여줬죠. 자, 그래서 염정의 도화성도 움직이고 자전 부질 움직이고 그 다음에 뭐 움직였어요? 신궁 움직이고 재복부관 움직였으니까 결혼에 관한 상관성은 뭐지? 상관궁은 자전선, 부관선, 부질선 움직였죠. 부질선 움직이고, 상관성은 뭐였죠? 상관성은 뭐 도화성이죠. 홍염, 처녀, 뭐 염정의 도화성 움직였는데, 그죠? 염정의 도화성은 움직였는데 이미 발생 자체가 고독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이성의 인연이나 이성에 대한 감정은 동할지 모르지만, 그죠? 음, 이 결혼까지 이어질 거라고는 상당하기 힘들다. 또 하나 문제는 염정화기가 사궁에 있는 무극화기와 만나서 어디로 가요? 묘유궁의 자탐의 자전형로선의 이 차 결과로 가죠. 자전형로선의 도화궁선의 이 차 결과로 가면서 홍란천의의 함지의 자탐이 도화격곡이 돼서 도화격곡이 돼서 결혼이 이루어진다라고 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묘유궁 자체의 권과도 움직인 것도 혼인과 희경에 관한 일이 예, 일어날 수 있겠죠. 홍란천의가 가장 혼인과 희경에 관한 일에 예, 일어날 수 있는 일에 예, 발생성인데 도화격곡도 일어나서 혼인에 관한 감정이 생길 수는 있지만, 자, 이게 지금 대한 내궁이에요, 외궁이에요? 대한 외궁이죠. 외궁이라서 이 권과는 나의 권과고 나의 도화냐면 남의 권과고 남의 도화이면서 나는 오히려 이게 뭐가 돼요? 형로선이 지금 노기주가 형성이 되니까 나는 오히려 뭐가 돼요? 도화를 빼앗기는 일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배신당하거나, 그죠? 도화로 배신당하거나 도화를 빼앗기는 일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대한 자체에 에, 결혼에 관한 상관, 궁과 상관성은 다 동했지만 대한 내궁에서 형성된 에, 뭐 부처에 대한 감정이나 이성에 대한 에, 감정이 다 고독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실질적인 도화의 의미를 결과화하는 에, 묘유궁선이나 충미궁선은, 그죠? 충미궁선은 어, 대한외궁으로 인해서 내가 오히려 노기주로, 묘유궁의 노기주로 인해서 도화가 배신당하거나 빼앗기는 일을 어, 당할 수 있는 일이 생긴다는 얘기죠. 그래서 신축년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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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축궁에 와 있죠. 신축년은 축궁에 와 있는데, 축궁이 대한 결과궁이니까, 대한 결과궁이니까 대한에서 암시한 자전부질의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소지가 상당히 많이 있죠. 부질선이니까 이제 질병도 암시될 수 있는 소지가 있죠. 자, 그러면서 사화를 움직여 보면, 유년 사화를 움직여 보면 신간 뭐죠? 신간 거일 곡창이죠. 그래서 거문의 화록에서 움직여서, 그죠? 그러면 신궁 움직이고 대한에서 발생한 궁선 다시 움직이면서, 자, 사해궁 움직였죠. 거상연동으로 사해궁 움직이면서 특수 이 차 발생으로 선천의 무곡 화기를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음, 결과궁이 어디로 가나요? 문창 화기로 예, 다시 자전 부질선을 움직이면서 사궁에 있는 무곡 화기와 함께 묘유궁을 움직인다. 그래서 결혼이 이루어질 수는 있지만 이 도화에 관련된 자탐의 도화에 관련된 묘유궁선이 묘유궁선이 대한외궁으로 빠지면서 어, 오히려 사랑을 잃어버리고 부인과의 감정이 오히려 더 나빠지는 에, 대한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랑을 잃어버리는, 배신당하는, 그죠? 그런 일이 더 있을 수 있어서 결혼으로까지 이어지기는 상당히 힘들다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자, 제가 한번 책을 읽어볼게요. 명궁무대한법으로 분석한다. 명궁무대한 입장이라면 십오, 이십육 세 대운은 병오에 해당한다. 즉 병오대한 신축년 이십 세에 결혼을 한 셈이다. 병오대한은 일녀중천의 태양이 저 한궁이며 대궁에서 처녀와 홍염을 보아 얼마든지 이성 접촉이 있을 수 있는 대한이라 하겠다. 대한 사화를 분석해보자. 병오대한의 병간 천동화록 발생이, 그죠? 대한 부처궁에서 발생해서 부처와의 검은 천동의 감정 문제가 있음을 알 수 있겠죠. 이 차 발생도 신궁의 선천부간의 기월의 변동성이니 역시 부처와의 정신적인 문제에서 어떤 변화가 어, 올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다. 그리고 결과는 축궁 대한 부질선이자 선천의 자전선의 염정화기로 떨어진다. 이 궁선의 염정 칠살에, 그죠? 염정 칠살에 부질이니까 문서선이고요. 창곡이 있으니까 문서죠. 문서성이 있어서 자전선 부질선에 해당되어 이 자체로 얼마든지 결혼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여지가 있으며 이 차 결과도 대한 자전선에, 그죠? 자탐의 자미 화건의 홍란천이가 되므로 역시 결혼할 여지가 있다. 그러나 몇 가지 문제가 있다. 이백이십일 페이지요. 결혼에 관한 상관궁이 동에 있어 결혼이 가능하다 하겠지만 성을 살펴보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자, 궁선은 다 동했어요. 자전선, 부간선, 부질선. 그런데 일단 천동화록 발생이 대한부처궁에서 발생한 것까지는 좋으나 이 궁에 뭐가 있어요? 음살과수가 있고, 그죠? 음살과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연회라는 것도 결혼의 인연을 풀어버리는 연회가 있죠. 대궁의 검은 화성 타라와 동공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생긴다 해도 부처 인연의 감정고충으로 나타난다.
이 차 발생도 대한제복선의 선천부관선의 신궁의 기월을 발생시키니 성으로는 고신의 겁공의, 그죠? 고독성인 천기에 형극의 천형성과 천마절공의 정신분주의 분리성계가 발생이 되므로 이것 또한 이성과 사랑이라 할 만한 감정이 생기지 않는다. 임상을 해보면 알겠지만 이런 대안에서는 대부분 결혼을 못하게 된다. 일 차 발생, 이 차 발생 모두 감정이 발생할 수 없는 구조에다가 결과가 염정화기로 축궁에 떨어진다. 이미 발생해서 감정이 발생하지 않았는데 결과에서 전택의 문서에서 문서성을 동하는 것은 결혼과 상관이 없을 뿐만 아니라 이 차 결과도 또한 자 외궁의 자미 탐낭 화권에 홍란천이이니 외궁의 화권 화가는 나의 화권 화가가 아니라 남의 권과가 되기 때문에 이는 노기주에 해당돼서, 노기주라는 건 뭐예요? 주인이, 노복이 주인을 배신하는 거죠. 속이는 거 해당되며 이성에 의한 배신을 당하거나 하기 십상인 결론으로 어, 가기 쉽다. 이백이십이 페이지요. 이런 상황에서 신축유년의 기간 검은 화록은 대한의 발생선을 재차 움직이고 결과도 또한 문창화기로 대한의 결과가 있는 축궁의 염정 칠살 창곡궁에 떨어지게 되니 대한록기의 궤적은 유년이 충신이 밟고는 있다. 그러나 대한사화에서 분석했듯이 사랑에서 발생이, 사랑이 발생해서 결혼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있던 애인도 빼앗기게 되고, 그죠? 도화성계에 확언하고 되니 빼앗기거나 이용당하는 거죠. 음, 이용당하는, 배신당하거나 빼앗기거나 이용당하거나 속임을 당하는, 속임을 당하는, 예, 것으로 나타난다. 그러므로 필자는 명무대한의 관점이라면 병오대한 신축년은 결혼이 불가능할 것이라고 판단을 한다. 그 다음 명무대한의 관점에서, 자, 이걸 보자고요. 잠깐만요. 자, 기유년에 기유대, 그럼 이제 그 계유년에 또 이제 이혼을 했다가 일주일 만에 다시 합쳤잖아요. 그거를 한번 보자면, 자, 계유년은 명궁 무대한으로 치면 기유대한이죠. 기유대한인데 여기 물론 자미탐낭에 뭐 있어요? 홍란천이 하암지 도화성이 있으니까 이성에 대한 인연의 어떤 혼인 희경사에 관련된 일이 일어날 수 있고, 대한내궁에서 자미화권을 어, 보니까 혼인 희경사에 관한 권리가 오히려 생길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는 대한이죠.
그 다음에 대한내궁의 상황은 상당히 좋지만 뭐가 문제인 거예요? 부질선이면서 대한재복선인 사해궁이 무파상의 파조파가 단호록에 무극 화기에 뭐가 있어요? 결절이 있고요. 그죠? 파군의 파세에 그 깨지는, 그죠? 깨지는 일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에, 완벽하게 깨지는 일이 생길 수 있는 일이 생기고, 록존이라는 것 자체는 근본적인 문제, 피치 못할 일이니까, 근본적인 일, 피치 못할 일이니까 결혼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혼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는, 그죠? 재복이니까요. 그런 대한이죠. 그래서 대한 내궁의 상황은 좋지만 선천의 화기가 대한 내궁으로 들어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안하게 작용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사화를 움직여보면 기간 사화는 무탐양곡이니까 무곡화록인 선천부질에 대한 재복에서 무파상의 파조파가 단호록의 무곡화기의 결절을 움직여서 록기전도로 사실은 결과궁이 되죠. 그죠? 결과궁이 되고, 자, 그 결과는 어디로 가냐면 자전부간선의 충미궁의 발생으로 가죠. 이게 원래는 결과의 의미지만 록기전도로 발생의 의미가 되고, 사궁에 있는 선천의 무곡화기와 축궁에 있는 문창화기가 삼방에서 만나는 묘유궁이 이 차 발생궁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된다면 발생과 결과의 의미를 분석해 본다면 부간자전에서의 정부사례, 노상매시나 응수권원이 발생을 해서, 그 다음에 명천 형로선에서 천의에서 인간관계에서의 자탐의 도화 감정이 생기긴 하지만 최종 결과는 어디예요? 재복의 부질, 그죠? 에, 뭐, 뭐, 문서에 대한 어떤 생각이 완전히 깨져서 만약에 이런 대한에 이혼을 한다면 이 사해궁이 완벽하게 깨지기 때문에, 자, 부처궁에서 시작을 해서 깨지는 건, 시작은 대한부간선에서 시작을 했지만 깨지는 건 완벽하게 사해궁에서 깨지기 때문에 이혼을 하게 된다면 그냥 이혼해서 갈라지는 거지 다시 만날 수 있는 에, 여지는 상당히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런 다음에 계유년에 보면 계간 뭐예요? 계유년은 대한에서 발생궁이니까 대한에서 암시한 일이 일어나는데 계간 뭐예요? 파거월탐이죠. 파거월탐이니까 파군화록에서 시작을 하는데 록기전도는 수미동기로 발생을 할 때 가장 그 어, 선천화계의 흉위가 크게 드러나서 여기서 파군 화록으로 발생을 해요. 그건 역시 선천의 무곡 화기를 결과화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결과가 탐낭화기로 가죠. 탐낭화기로 가서 어, 다시 사해궁의 사궁의 무곡, 선천의 무곡 화기와 함께 충미궁을 움직이고, 충미궁을 움직이고 다시 또 충미궁의 에, 예, 있는 것과 함께 다시 어디로 움직여요? 여기에 있는 탐낭화기와 어, 축궁에 있는 문창화기와 함께 다시 사해궁을 움직여서, 그죠? 사해궁을 움직여서 사해궁의 무파상의 파조파가 단호록은 완전히 깨지면서 록존의 근본적인 문제, 피치 못할 일은 더 이상 합쳐지지 않는, 그죠? 완전히 이혼 수순을 밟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자, 명궁 무대한으로 설명을 하는 건, 예, 일단 예, 이두식 추론법 상에서는 예, 타당하지 않다라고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자, 페이지 이백이십이 페이지 보시면 그 다음 명무대한의 관점에서 오십이 세 계유년의 이혼 문제를 살펴보자. 명무대한이라면 사십육 세에서 오십오 세는 기유대한에 해당한다. 기유대한은 자미 탐낭에 자미 화건에 홍란이 있고 대궁에서 혼인이나 이혼 문제가 있을 수 있는 대한이다. 그죠? 기간 대한의 무곡 화록 발생은 사궁에 떨어지게 되는데 이 사궁은 선천의 무곡 화기에 파군이 동궁하고 있어 대한 무곡 화록이 이 선천 무곡 화기를 인동시키고 있으므로 뭐의 문서상의 무곡 화기는 결절이죠. 문서상의 결절, 부질이니까 돈에 관한 문서상의 결절, 감정상의 문서상의 결절이 일어나게 되죠. 대궁의 천상이 록존과 동궁하고 있으면서 같이 동하니 이렇게 화기가 있는 궁에 록존이 있구나 대궁에 록존이 있으면 이런 경우는 피치 못할 일이 발생되어 대부분 극단적인 결과로 나타나게 된다. 이미 무파상에 파조파가 단호록이 발화강하냐 투하익수냐, 익수냐를 말해야 되는데 이건 자체가 뭐예요? 투하익수로 물에 빠져 죽는 꼴이 돼버리죠. 뭐가? 감정이, 그죠? 그 다음에 문서가. 이백이십삼 페이지요. 이 궁선이 육친궁이라면 해당 육친이 죽고 문서라면 문서가 깨진다. 이때의 문서는 수습 가능한 문서가 아니라 끝나는 문서, 문서이며 권원 선생처럼 이혼했다가 삼 주 후에 재결합하는 문서는 아닌 것이다. 그야말로 무파상의 파조파가 단호록의 증엄이 적나라하게 나타나게 된다. 그리고 대한기간 문곡 화기 결과는 대한부간선에 있으며 이 궁선에 창곡의 화기가 있으니 역시 이혼할 수 있음은 틀림이 없는 사실이다. 계유년은 대한명궁에 처한 유년이고 자탐이 홍란천일을 대동하는 유년이라 얼마든지 이혼이나 혼인의 사안이 있을 수 있다. 계간 파군 화록은 다시 사해궁을 발동시켜 대한에서 암시되었던 문서상의 결절사, 감정상의 결절사죠. 가 발생이 되고 결과는 탐낭화기로 대한명천선의 형로선이니 탐낭화기의 박탈의 암시가 있게 되는 것이다.
이궁에 홍란천이가 있으니 이해에 이혼한다는 것은 십 분 긍정할 만한 부분이 있으나 대한과 인연의 메커니즘상 재결합의 암시는 없다. 이런 구조면 그냥 깨지게 되는 것이지 다시 재결합할 수는 없다는 것이다. 이백이십사 페이지요. 그래서 결혼과 이혼 부분의 분석에서도 명무대한의 관점으로는 정확한 사실과 부합하기 어려운 걸 알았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백이십오 페이지. 정사년에 교통사고를 당했고 무오년에 아버지가 사망을 했는데 정사년 삼십육 세 구월 삼 일 신시에 곤원이 교통사고로 사람을 죽였대요. 뭐 다른 저자의 책에 보면 이해 갑자기 튀어나온 아이를 치어서 죽어가지고 대만 돈으로 십만 원의 돈을 물었다고 한다 해요. 그 다음에 정사년 구월 구일에 아버지가 설암으로 수술을 했고요. 그 아버지가 무오년 삼십칠 세 일월 십이일 축시에 사망을 했어요. 요걸 가지고 명궁, 어, 대한법과 명궁 무대한법으로 설명을 다시 하도록 할게요.